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 차량은 헤리티지 카니발 하이리무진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2003년식으로 무주행 신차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상 대차 서비스가 3회 가능한 차량입니다. 카니발 9인승 시그니처 풀옵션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승차감 개선을 위해 서스펜션 교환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윈터 타이어가 무상 제공 가능한 차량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입니다. 핸들 리모컨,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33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2열 보시겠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무선 충전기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